안녕하세요. 6월 21일 월요일 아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 금요일에 미국 시장이 급락하는 모습이 나왔죠. 다우가 1.5% 정도, 나스닥 0.9% 정도 하락해서 마감하는데요. 하락의 원인은 뭐 아실 것 같아요. 매파적 발언이 하나 있었습니다. 이 매파적 발언은 계속 있었어요. 있었지만 제일 중요한 것은 뭐냐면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뭐냐면 FOMC 회의가 진행이 되고 난 다음에 그 연준에서 2023년도에 금리를 두 번 정도 올린다고 했었죠. 그런데 이거를 부정하는 발언이 나왔죠. 2023년이 아니라 2022년도 말에 금리 인상을 시작할 거다라는 발언이 나왔다는 게 되게 중요했고요. 또 하나는 그 발언을 한 사람이 제임스 불라드라는 그 세인트루이스 연은 총재예요. 근데 이 사람이 비둘기예요, 비둘기. 비둘기적 성향을 가지고 있는, 아주 중요한 성향을 가지고 있는 자가 발언을 매파적으로 한 거예요. 이유는 뭐냐면 금리 인상이 돼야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물가지수가 높다는 겁니다. 예, 굉장히 위험하다고 느끼는 거고, 그로 인해서 일단 금리 인상이 필요하다라는 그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사람이 지금은 투표권이 없어요. 예, 미국 연준은 그 투표권이 돌아가면서 갖게 되는데, 중요한 건 뭐냐면 이 사람이 내년도에 투표권을 갖습니다. 그러니까 결코 그냥 무시할 인물이 아닌 거죠. 아주 중요한 인물로 대두되고 있고, 그가 발언을 이렇게 이어가면서 미국 시장이 한번 크게 하락하는 그런 상황이 나왔어요. 근데 저는 2022년 말이라 그러면 테이퍼링이 이제 중요해지죠. 2023년도에 한다 할지라도 테이퍼링은 바로 진행이 돼야 됩니다. 곧 한 9월 정도 이렇게. 근데 제임스 불라드가 연준에서 그 테이퍼링 논의를 했었다 그러고 조만간 뭐 결과가 나올 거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한두 번 회의가 있을 거다. 그 한두 번이라는 게 아마도 제가 볼 때 잭슨홀 미팅이라고 봐야 되겠죠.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말하면 9월이 거의 확실하다라는 것을 아마 암시한 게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들고 있고요. 그럼 테이퍼링이 진행이 되면은 뭐 테이퍼링 끝나자마자 바로니까 테이퍼링은 짧게는 정설로 10개월 얘기하고 있죠. 길게는 1년 6개월까지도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길게 가져갈 거냐 짧게 가져갈 거냐라는 판단을 해본다면 짧은 확률이 굉장히 높죠. 왜? 그럼 지금 인플레이션이 계속 높아지게 되면 부담되잖아요, 시장에서. 그러니까 이 부분을 커버링 하기 위해서라도 아마 테이퍼링 빨리 할 수 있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조기 테이퍼링 가능성이 사실은 미국에서 좀 나왔고요. 또 하나는 금요일에 그 코로나 관련 뉴스가 있었어요. 혹시 델타 변이라고 들어보신지 모르겠는데 인도에서 처음 나왔는데요. 이 델타 변이에 대해서 WHO, 그러니까 세계보건기구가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전염성이 강해서 전 세계의 지배적인 변이가 되고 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에서도 변이 지배적인 종이 될 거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미국도 그 백신을 맞고 접종을 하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런 와중에서 변종 바이러스가 또다시 시장을 자리 잡게 하면서 시장을 약간 흔들어주는 그런 과정이 연출되고 있다. 이런 생각을 해본다면 또다시 시장에 악재들이 득세하는 상황이 된 것인가? 라는 생각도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미국 시장을 기술적으로 좀 접근해보면 일단 지수는 이렇게 끝났어요. 나스닥 1.5%, 그렇죠? 다우는 1.5%, 나스닥 0.9% 정도 하락했죠. 필라델피아 반도체 2.4% 하락했는데 이 다우하고 나스닥 차트를 한번 볼게요. 다우하고 나스닥 차트를 좀 보면 다우를 보면 주봉상으로 20주선까지 딱 왔네요. 그렇죠? 일봉으로 보면 60일선 깨고요. 121선까지 가고 있습니다. 121선이 32,700이니까 한 200포인트 정도 밑에 121선이 있습니다. 121선이 온 적은 한 번이죠. 여기 요때 한 번 있습니다. 요때 한 번 있었는데 이번에 또 요번에 여기서 끝날지 한 번 더 밀어낼지 좀 확인해야 되겠죠. 근데 요때와 지금의 차이가 많이 납니다. 기술적인 차이면에서 여기는 이 올라와서 공간이 있었던 자리라 지지가 된 거하고 지금은 공간이 꽉 찬 거 아닐까 하는 생각합니다. 특히 지난번 비석을 때려놓고 비석을 만들어 놓고 밀었다가 옆에 횡보했다가 다시 밀어버리는 이런 시장의 모습을 보면 다우가 쉽지 않은 국면에 접어들었을 확률이 높겠죠. 특히 후행스팬 캔들 떨어지는, 캔들 밑으로 떨어지는 각도가 아주 가파릅니다. 항상 가파르다가 되돌리고 가파르다 되돌렸던 게 여러 번 있었는데 이번엔 좀 굉장히 가파르게 떨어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나스닥도 좀 볼게요. 나스닥도 좀 보시면은 3000장 근처에서 지금 5일째 싸움을 하고 있고 지난주 목요일날 양봉을 줘서 했는데 금요일날 다시 그걸 다 메워주는 음봉이 나왔죠. 그러면 이제 이번 주가 미국이 방향성을 나타내는 기술적 분석상 모습이 나올 수 있는 자리다라는 생각을 해봐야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지난주 미국이 만기였지만 실질적으로 시장 상황으로 본다면 이번 주가 굉장히 중요한 한 주가 기술적으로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아마도 상당히 잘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이 쓰고 있습니다. 새로운 악재가 나올지 아니면 현재 나온 악재가 시장 계속 장악하게 될지 아니면 새로운 호재가 나올지 봐야 되겠는데, 새로운 호재가 나올 수 있는 재료가 일단 없죠. 왜냐하면 시장의 호재라는 게 돈 푸는 게 전부였잖아요. 그래서 그 돈 푸는 부분에 있어서 호재는 없는 상황이고 지금 시장은 악재 쪽에 많이 나오죠. 왜냐하면 테이퍼링 얘기 나오는데 돈을 풀 이유는 없잖아요. 그래서 아마도 굉장히 시장 투자가들이 혼란스러운 상황이 좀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 해봐야 될 것 같고요. 두 번째로는 국제유가가 100달러로 올라갔어요. 그러니까 100달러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어요. 국제유가 올라가면 경기가 살아나니까 뭐 주가가 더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할 수 있죠. 근데 이게 또 그렇지가 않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원자재 시장이 지난주에 한번 확 빠졌었어요. 빠졌어. 근데 W 세부타사 전유제가 71, 30%, 73불까지 갔다가 지금 71불 64센트 정도에 머물러 있는데, 이 이유는 이제 그 경기 회복에 대한 기대감이 수요를 증가시키고 그 수요를 공급이나 재고가 따라가지 못할 거다, 이런 전망이 나오는 거거든요. 근데 그 가능성은 있어요. 예, 그 가능성이 있습니다. 항상 뭐냐면 경기가 회복된 다음에 반응이 오는 게 아니라 회복되기 전에 반응하기 때문에 그 가능성. 그래서 지금은 경기 인플레이션이 높고 경기가 살아날 것 같은 분위기에 유가가 올라가는 거죠. 그것 때문에 테이퍼링 얘기가 나온 거고요. 그러니까 유가와 주가는 다른 상황인 거다. 무슨 말이냐? 주가는 인플레이션 때문에 돈을 회수해야 되는 거고, 유가는 경기가 어느 정도 회복돼서 인플레이션이 오니까 유가의 수요가 많아질 거다. 이렇게 해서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유가는 하고는 비교를 하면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유가는 100불 가능성이 기술적으로는 있어요. 갈장하지. 물론 시장에서는 두 가지가 이제 상충하고 있어요. 못 간다, 간다. 근데 기술적으로는 100불이 보여요. 근데 전제 조건이 있죠. 여기 78불 정도가 돌파가 돼야 됩니다. 그래서 78불이 돌파가 되게 된다면 100불을 열고 봐도 됩니다. 근데 돌파가 안 된다면 거기가 마지노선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근데 후행스팬상으로 올라오는 각 상황을 보면 100불 가능성이 결코 없다고 볼 수 없습니다. 예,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런 표현을 드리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로는요. 제가 지난번에 한국은행 얘기를 두 번 금리 인상 내년 올해 그 얘기를 했었는데 그 얘기 군불대가 시장에 나오고 있습니다.
최소한 0.25% 요거 두 번, 그러니까 1%를 맞출 거다. 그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는 거죠. 근데 사실 그 미국이 테이퍼링을 하는 숫자만큼 할 거라고 저는 봅니다. 무슨 말이냐면 9월에 테이퍼링 한 번 되고 그 이후에 한 번 더 있다면 두 번. 9월이나 그 사이에 테이퍼링 한 번이면 한 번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는 아마 미국의 테이퍼링을 맞춰서 발맞춰서 가지 않겠냐 뭐 그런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고요. 그렇다 그러면 결국 우리나라도 잭슨홀 미팅을 보면서 시장이 방향성이 나오지 않겠냐 뭐 이런 생각 해봐야 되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기술적으로 국내장을 좀 잠깐 보면요. 국내장 모습 보시면 월봉상으로 추세 연장선에 딱 걸쳐있는 상황이고요. 자, 주봉상으로도 연장선 걸쳐 있고요. 일봉상으로 지금 돌파 모습이 잠깐 보이죠. 그래서 지난번 3266 얘기했었는데 지금 일단 돌파가 돼 있습니다. 1포인트. 오늘 어떤 결과가 나오는지 한번 지켜보시고 뭐 시장 상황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